와, 진짜 개 같다. <laughs>
어? 어?
저 약간
아니, 저희 드레스 코드 노란색으로 다 맞췄는데, 아,
그니까. 저희 노란색인데 지금.
맞췄는데.
연아님만 빨간색.
기다려 보십시오.
<laughs>
기다려 보십시오. 아, 그럼요. 노란색 바로 껴야죠.
아. <laughs>
아니.
아, 저기 오늘 신매 광고 봤어요. 트위치 다른 채널 보니까 이거 배그 광고 나오던데.
아.
그래서 블루님의 나레이션이 나오더라고요.
아.
아,
<laughs>
<laughs>
아.
그래서 주유소 총으로 때리면 막 폭발하고 그러던데?
맞아, 맞아요.
오.
아, 맞음. 주유소 총으로 쏘면 터집니다요.
낙하산 계속 날아다니는 것 같고.
아, 맞음. 낙하산 무한.
음.
오, 공부 좀 해오셨네?
오.
그럼요, 그럼요.
오, 준비가 되어
예습해왔죠.
역시 기대주.
있어, 준비가 되어 있어.
<laughs>
이어 뭐냐고.
이게 이렇게까지 받을 일이었나? <laughs>
그럼. 로지라는 곳을 가볼 건데 여기가 보안키, 요 맵은 보안키란 게 있거든요?
네.
보안키가 즉 그냥 보급 박스 깔 수 있는 방 열쇠인데 로지에 있는 비밀방이 가장 큼, 이 맵에서.
오. 네. 오.
그래서 보급이 2개 뜨기도 하고 막 3개 뜨기도 하고.
아.
그래서 저기가 랜드마크다.
사람도 많나 그러면?
엄청 많은 편은 아니기는 한데 많으면 두 스쿼드?
많이 내리는 것
음.
아.
막 부트캠프처럼 막 5 스쿼드 막 그렇게 떨어지진 않음.
근데 우리랑 마음이 비슷한 사람이 왼쪽에 있는 것 같아.
한 스쿼드 떨어진다.
<laughs>
아, 잡으면 되지, 잡으면 되지. 어? 그 말 취소. 이게 몇 명이야?
어? <gasps> 잠시만. 이게
좀 틀어야 되지 않을까? 그냥 우리 손도 못 풀고 죽을 것 같은데?
몇 명이야?
여기로 와. 그냥 옆 건물로 와. 옆 건물.
오케이. 거기 내린다. 거기도 있다.
거기 한 2명 내려요?
3명, 3명.
근데 저 못 들어갔어요?
뒤쪽으로도 들어갔어.
살짝 큰일 난 것 같아요.
정리했어. 아!
하나 둘, 셋. 아, 안 돼, 안 돼.
한 명 더 있네. 아! 아, 3명 잡았는데. 아! <laughs> 아!
저희 저기 못 들어가요.
여기 라스트 하나!
사람들 겁내 많음.
네.
아!
어떡해, 어떡해.
3명.
큰일 난 것
안
아,
같아요.
돼!
설백님 앞에.
이 자식!
결인 누나 싸워!
주먹으로 뺄게, 주먹으로 뺄게, 주먹으로 빼고.
<laughs>
아니 이게 뭐야? <laughs> 주먹 결인님!
<laughs>
내 콩주먹 내고!
이게 무슨 일이고. <laughs> 이게
격투 게임 아닌가요, 이거?
아니, 와, 사람 진짜 많이 들어가는데?
일이고 이게.
아니, 사람 왜 이렇게 많아?
저희 파티 사람 많은 곳 가면 안 될 것 같아요.
네. 일단 사람 없는 곳 가서 약간 여유로운 파밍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.
아, 그래도 보안키 좀 보여주고 이 맵에 약간 중요한 것 좀 보여주려 했는데 떨어지고 나서 거의 우리 한 1분 30초 동안
<laughs>
우와 해가지고 무슨 상황이지?
아니, 애초에 정리 가능한 인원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?
아니야, 한 명만 닦았으면 그거 정리할 수 있었는데 내가 못 닦았어. 3명 잡았는데. 아.
깜이다, 깜이다.
아, 너 게임하는 시간보다 여기 있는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아. 기분 탓이야?
맞아요. 총 쏘는 춤 춰주세요.
<laughs>
총 쏘는 춤.
총 쏘는 춤이 요건 있음.
아, 이거 아니, 이거 아니, 이거 아니, 이거 아니.
<laughs> 아, 없는데. 가지고 있는 사람. 나 그거 안 끼고 왔어. 있는 사람? 그러면 우리 댕댕이 춤이나 추자.
와, 진짜 개 같다. <laughs> 아, 강아지 같다는 뜻이죠.
어? 어?
<laughs>
조금 상처될 뻔했어요 방금? <laughs>
그 댕댕이 춤이 개를 뜻하는 거니까 개를 개 같다고 하는 거잖아요? 그죠?
연다님 개 같네요.
그럼 그렇죠?
<laughs> 그쵸? <laughs>
이번엔 다 살아서 가야 되니까 차라리 아싸리 여기쯤에서 차를 찾아가지고 멀리 가자.
그래, 그래.
좋아요.
어? 저 경기 추방 떴네. 저 킬로그에 경기 추방 뜬 거 보니까 아무래도 모니터링 하고 계시나 봅니다.
어.
오.
오. 좋아요.
빨리 타! 뒤에서 총알 날아온다!
달려.
간다.
어?
어, 아,
어?
뭐지?
총알이 아니라 이거 발등에 찍히셨는데요?
총알보다 더 위험한 게 맞았는데?
어? 아, 아, <laughs> 아,
<laughs> 아, 나 차에 발등 찍혔는데?
잠깐만. 이거 우리 설백님 이거 휠체어 타고 다녀야 될 것 같은데
<laughs>
어, 아, 죄송합니다.
다리가.
아, 죄송합니다.
저 이거 오늘
아이,
죄송합니다.
아니
죄송합니다.
괜찮아요. 보험 처리해 주시겠죠, 뭐.
안 들었는데.
다행이에요.
어.
아, 죄송합니다.
연다가
무시하고
<laughs> 아이, 설마 무면허겠어?
그래도 보험 처리는 해줄 거예요.
1좀 보통이기는 한데.
<laughs> 아유, 일정이면 됐지.
드론이잖아. 이거는 보안키를 한번 찾아봐도 된다는.
저기 정말 죄송한데요.
네?
저 오늘따라 배그 멀미가 너무 심해요. <laughs>
어?
아이고.
원래 멀미를 안 했는데 어.
아, 어제 혹시 약간 과음하셔가지고
아.
아, 어제 술 먹방
네.
어제 또,
아.
했다며.
아.
네, 어제 또 저랑 술을
아아.
네.
마셨었거든요.
아이고, 그럼 그럴 수 있지.
참아보려 했는데 너무 힘들어 가지고 혹시 이 판
어어.
아이고.
하고 빠져도 괜찮을까요?
오케이, 오케이.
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
누나 눈 감고 있지?
근데 운전이 너무 과격한가 봐. 토할 것 같다야.
눈 감고 있어.
<laughs>
<laughs>
운전이 과격하나 봐.
신경 쓰지 말고, 잘 도착하니까.
<laughs> 알겠어.
손발 다 붙어서 도착하니까 걱정 말고 그거 눈 감고 있어.
알겠어.
손발이 붙어서 도착을 해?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?
당연한 거 아닌가?
잠깐만. <laughs>
1번에 총소리 들린다.
여기 아, 오케이.
뚫을 거임.
냉.
멋있어요.
제가 다 닦아드릴게요, 결이님.
섹시해요.
저만 믿으세요.
<laughs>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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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누나 들어가, 들어가. 건물 들어가. 내 문 열어줄게.
일단 저희 뒤로 갈게요.
네.
여기로. 앞에 사람.
확인.
근처 애들 싹 다 붙었음. 하나 즉사.
집 안에 들어왔어. 집 안에 들어왔어. 두 명, 집 안에 두 명.
워워워워워워워워.
집 안에 두 명.
아, 죽였어, 죽였어.
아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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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
아이고, 늦었다.
Nice, nice, nice.
안 늦었다, 안 늦었다, 안 늦었다.
어, 살렸어, 살렸어. 나만 죽어.
아이고.
우리 단지 왜 목만 돌아왔어.
규공 왜 목만 돌아왔습니까?
맞긴 하네. 손발은 멀쩡한데 <laughs> 죽어있어.
차 하나 왼쪽으로 지나갔다. 300도 방향 온다. 다시 앞에. 오, 뭐야? 이거 싸울라는 것 같은데?
너무 빨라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
얘네 붙을 수도 있음? 세웠다. 하나 컷. 둘 컷. 방 안쪽에 하나. 나와. 컷.
오케이, 가.
화장실 들어가지 마.
어, 뭐야,
화장실 들어가지
나이스.
뭐야, 뭐야.
마.
아무것도 안 했. 어, 잠깐만, 얘 애땀 있다.
왜?
여기, 여기, 여기 애땀.
땀을 10발이나 가지고 있다고?
야.
어? 우리 바로 뒤에 보급.
어, 보급 떨어진다, 보급 떨어진다.
어, 참아?
아우!
이거 참아?
못 참아 이거는.
<laughs>
이건 뭐 참아. 막 14.
아, 이건 좀.
한창 가져가지. 히히. 아싸! 애땀은 역시 삼독이죠. 사클 부동산 개꿀. 우리 다운만 안 되면 돼.
와.
와, 부동산 진짜 좋다.
다시야 꼬라 박을 거임 이거. 쟤네 어차피 이쪽으로 와야 됨.
아, 보이면 싸워도 되나요?
보이면 싸워도 됨.
여기 하나 돌아요?
한 대 더. 오, 위쪽 조심, 위쪽 조심. 아까 산 위쪽에서 그쪽 쏘는 거야 지금.
여기.
산 위쪽에서 이쪽으로 푸시한다. 쟤 저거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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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잡았어. 잡았어.
나이스,
머리 터졌어.
오, 나이스.
나이스.
근데 기절이라서 아군 살리러 올 거임. 살리러 간다. 컷. All squad 컷 다운.
와.
1번 핑 다 죽었음.
와.
35도 방향 저기 한 스쿼드 올 거임. 쟤네 아웃 서클이라서 보인다. 바위 뒤 잠깐만. 한 대. 한 대만 쳐줘.
어디 있죠? <laughs>
빨리 쐈다.
뛴다. 그렇지.
기다려.
나무 뒤 하나 더. 걸추 걸추. 왼쪽으로 붙어서 살려봐. 아, 왼쪽으로 각 넓히는데 이거? 왼쪽으로 각 넓히는 거 보임 혹시?
어, 봐, 보여, 보여, 보여.
저 앞에 바위까지 붙으면, 아, 붙는다 애매. 잠깐만. 눈치 빠르네.
핫.
집 안에 있는 가구 다 집어던져.
이야.
왼쪽 왼쪽
어, 기절했다, 하나.
아이고.
왼쪽.
여기 1번에 하나.
오케이, 오케이. 핑 때문에 안 보여.
아, 죽어요?
아니요, 안 죽습니다. 제가 살려볼게요.
네.
자, 그냥 그냥 내가 죽을게. 오케이, 잡았고. 야, 살려봐.
나이스. 간호사 누나다. 어, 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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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다.
가자!
야, 와, 쭈기!
가! 예!
예.
취재! 단주 누나 쉬러 가. 수고했어.
아유, 고생하셨어요, 단주님.
아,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죄송해요.
너무 하실 텐데.
먼저 가가지고.
아니야. 그래도 누나 있을 때 치킨 한번 먹었으면 그래도 만족해.
아니에요.
그러니까 푹 쉬어, 푹 쉬어.
맞아, 맞아.
뭔 일이 일어나는 건데? 어? 와! 뭐야! 공룡이잖아!
보고 있었는데 진짜 여기 쪽에서 와장창 소리가 진짜 개세게 난 거야. 어떻게 소리가 났냐면 그 뭐라 해야 되지? 집안이 거의 풍비박산 나는 소리. 그릇만 쨍그랑 소리가 아니고 와장!